사랑을 애걸하다. 서하성. 주막에서 혼술 한 잔을 마시니 한편의 단편 소설이 홍등을 스치고 하얀 벽면 스크린으로 파노라마가 되어 흐른다. 사연 많은 시나리오가 숱한 고뇌와 상념 가득 안고 술잔을 거푸 기울인다. 이런 인연들 이야기, 저런 인생들 이야기. 주막엔 장르가 다른 사연들 시나리오로 가득하다. 어떤 시나리오는 부지런한 삶을 살아 주름이 깊게 파였으나 기름이 흘러 반들거리고, 어떤 시나리오는 긴 세월 얼룩진 상처로 덮개가 잔뜩 끼어 푸석거린다. 그리움에 젖은 서글픈 사연들, 연민에 젖은 안타까운 사연들. 시나리오는 한 잔 술을 치면서 인생 공부를 한다. 잔인한 그리움 타서 마신 술, 취해서 비틀거리는 고단한 시나리오. 깊어가는 가을밤 달빛에 기대어 사랑 한 푼 애걸한다.